와우, 정말 멋지다. 아니, 와우, 와, 정말 멋지다. 응? 뭐야, 나도 수염 있네. 아하하, 나도 수염 갖고 싶어. 네? 뭐라고요? 짜잔. 헤헤, 진짜 멋지네. 하하하하, 에이, 못 말려. 헤헤헤헤. 뭐야? 자, 이렇게는 입을 이렇게 해서, 자, 발라보세요, 한번. 뭐야? 와, 머리카락이 났네. 자, 그럼 나도 수염을 만들어볼게. 이렇게 해보면, 응, 뭐야? 와! 내 인터넷 수염이 생겼습니다. 짜잔! 와우, 진짜 멋져! 아, 고마워. 내 수염 정말 멋진데. 자, 여기야. 와, 고마워. 자, 간다. 안 돼! 오, 아파, 아파, 하지 마! 안 돼! 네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뭐야, 어떡해. 와, 안 돼, 살려줘! 아휴, 힘들었어. 응? 아, 맛있겠다. 자, 케이크. 엄냠냠냠. 엄냠냠냠. 에? 뭐야? 안 돼! 안 뜨거워! 야, 니들 당장 나가! 응? 응. 수염을 떼도록 해라. 아이, 아파. 아, 짜증나. 아이씨. 이렇게 해서, 힘들어. 그래도 해야겠다. 에이씨, 와우. 됐다. 오, 정말 멋져. 어? 뭐야, 이번엔 엉덩이를 갖고 싶잖아. 나도 엉덩이 만들어줘. 응? 아, 할 수가 없네요. 엉덩이 다 만들어달라고!